사월 둘째 주, 요즘 쭈꾸미가 맛있다길래 테스트하러 왔다.
이거 좀 갖다 줘.
저놈이 바로 왕새우직판장의 먹대장 일 호인가? 힘은 합격, 엄청난 힘이다. 발버둥치는 쭈꾸미들이 불쌍하지만 맛있어 보이는 이상한 기분이다.
맛있겠다. 와, 진짜 해물라면이다 이거.
해물라면 확인. 라면과 콩나물, 그리고 고춧가루까지 넣어봤다. 방심했다. 참을 수 없다. 그래, 어묵은 어지간하면 맛있다. 내 눈에 김치가 보인다. 김치의 맛은? 합격. 면치기 도전해본다. 실패.
와.
다시 면치기 도전해본다. 성공. 면치기 하다가 콩나물이 걸렸다. 실패. 어묵은 맛있으니 다른 것도 테스트해보겠다. 쭈꾸미 자르지 않고 통째로 뜯어먹어보겠다. 혼미해진다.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와씨, 국물은 정말 환상이다. 시원하다 이 녀석. 소주를 까고 싶었다. 이건 최소 두 병 각이다.
와, 맛있게 잘 먹었다.
아, 찍어주세요.
와, 이 새끼 뭐지?